자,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라고 돼 있지? 자, 이게 뭘까 이거? 방정식 만, 이 자연수 x, y, z가 뭐가 되는 거야? 근이 되는 거지. 근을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아니, 근을 뭐 구할 수 없잖아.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구한다? 근을 일부터 차례대로 대입해서 만족하는 x, y, z를 구한다. 이게 매스가 되는 거야. 왜? 문자가 세 개면 식도 몇 개야 돼? 세 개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한 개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걸 우리 이걸 뭐라고 한다? 이런 거를 우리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부정방정식은 문자는 여러 개인데 식이 문자의 개수보다 적은 거야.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 수 없는 경우, 그런 경우 어떻게 구한다? 대입해서 구한다. 그 대신에 조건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자연수로 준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뭘 구하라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일부터 대입해야 되는데, 자, x에다 대입을 할까? y에다 먼저 대입을 할까? z에다 먼저 대입할까? 이게 고민이야. 근데 x에다 일에다 대입하면은 일이라 그러면 삼, x에다 만약에 일을 대입해보면 삼 와이 플러스 오 제트가 십구가 되겠고, x가 이를 대입하면 삼 와이 플러스 오 제트가 십팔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어디까지 대입해야 돼? 십구? 이십? 최소한 이, 최대한 이십 번까지 대입해야 돼. 이런 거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수가 큰 문자에 어떻게 한다? 먼저 대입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매스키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따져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계수가 가장 큰 게 누구다? 오가 되겠네. 그래서 z가 일일 때, z가 이일 때, z가 삼일 때를 각각을 따져서 구해보면은 금방 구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방정식이 나왔을 때 만족한 자연수다. 그 매스키 뭐가 된다? 계수가 큰 문자에 먼저 대입을 시작해가지고 나머지 x, y랑 z의 값, 뭐지? 여기서는 z니까 x랑 y 값을 각각을 차근차근 구해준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